민주당은 앞서 이제 보좌진 갑질 의혹으로 장관 후보자에서 낙마한 강선우 의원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강성 지지자들은요, 갑질을 폭로한 보좌진을 향해서 비명계를 비하하는 표현이죠. 이 수박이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의혹 고발자 색출을 위한 마녀 사냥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분도 있는데, 양태정 변호사께서는 저렇게 다시 일종의 2차 가해갈 수 있겠는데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당내에서는 어떤 상황이에요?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죠.
예.
저런 식으로 뭐 누가 도대체 신고를 했냐, 그 보좌진을 이제 뭐 색출하는 행동은 되게 잘못된 거지만 사실 저거는 이제 민주당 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이슈가 되거나 뭐 크게 뭐 저 자체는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지만 저게 무슨 뭐 저런 행동이 만연해 있다거나 저런 행동이 뭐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커뮤니티에서 이제 저런 의견을 이렇게 뭐 보이는 분들도 있겠죠.
음. 음.
하지만 뭐 지금 실제 뭐 민주당 내에서는 이제 어쨌든 이제 보좌진들이 그동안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고 헌신을 했는데 그에 대해서 좀 처우 개선 같은 게 많이 열악한 부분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저런 행동, 저런 이제 극단적인 행동이 실제로 뭐 당에서 뭐 공식적으로 나올 일도 없을 뿐더러 있어서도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여기에 이제 정청래 대표가요, 강선우 의원을 당 국제위원장에 유임시켜서 좀 논란이 일고 있죠. 먼저 강 의원 유임을 밝힌 정청래 대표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그냥 일을 잘하면 그 자리에 맞게 그냥 인선을 해요. 이제 과거 가지고 질질 끌면서 쪼잔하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강선우 의원한테도 역할을 줍니까?
강선우 의원이 국제위원장 역할을 했어요.
네.
영어를 통역사처럼 잘하거든요. 오늘 오기 전에 국제위원장 유임 이렇게 써놓고 왔습니다.
자, 정청래 대표가 이제 강선우 의원도 유임시키는 등 최근 강성 지지층을 향한 행보에 주력하고 있는데, 정 대표가 당대표 선거 때 말한 대로 이 싸움은 내가 할 테니까 이 대통령은 국정에 집중하라는 식의 역할 분담으로 보이지만 일각에서는 정 대표가 혹시 자기 정치하고 있다, 이런 해석도 좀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점차 친명계에서 이를 불편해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우리 윤기찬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정청래 대표는 사실은 이제 본인이 당내에서는 비주류였잖아요. 의원들 사이에서는.
예, 네,
그렇게 되어 왔는데 이번에 이제 강성 지지층의 지지를 얻고 압도적인 표차로 당대표가 됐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축하 전화를 하면서 당정 원팀을 강조했죠.
네, 네,
이 말은 뭐냐면 내 말을 잘 들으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음,
당정 원팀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당대표 말을 들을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 당대표가 당의 운영 관련해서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맞춰달라 이것인데, 저는 첫 일성이 그 말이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납득은 안 돼요.
음, 예,
그럼 오히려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이런 점이 좀 부담스럽다, 이런 점이 걱정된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의 한 과정인 거죠.
음, 예, 아,
왜냐하면 일단 강 의원의 경우에는 내각에서 탈락을 했으면 다소 근신의 기간을 갖는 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당직을 줬어요. 물론 일 잘하니까 줬다 이 말은 사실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네.
일 잘함과 동시에 또 다른 뭐 당내 도덕적 흠결이 없어야 되는 것인데 그걸 아는 분이 my way로 간다는 겁니다.
예. 아.
이건 이제 당내 강성 지지층의 입맛만 보고 당을 내가 장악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조만간 당내 의원들끼리 약간 분란이 시작돼서 대통령과의 분란 여지도 좀 더 커졌다.
네네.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